칭찬의 힘. 중요한 점은 잘 알지만 말로만 들어서는 얼마나 강력한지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칭찬 한마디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이렇듯 지금까지 칭찬의 중요성을 셀 수 없이 들어왔음에도 누군가에게 진심의 칭찬을 건네기는 쉽지 않습니다. 오늘의 책은 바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입니다. 이천삼 년 한국에 첫 등장한 이 책은 그야말로 대히트를 쳤는데요. 책은 읽지 않았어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이 문장을 모르는 한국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영어 원문은 well done입니다. 잘했다는 말인 well done을 유쾌하게 바꿔 말한 것인데 한국의 책 이름이 더 정감갑니다. 누구나 칭찬을 좋아하고 그 힘이 강력하다는 건 알고 있지만 실제 우리의 삶에서는 칭찬과 격려보다는 질책과 부정적인 반응, 그리고 무관심이 더 팽배합니다. 오히려 칭찬을 많이 해야 한다는 말에 이런 식으로 반응하기도 합니다. 만약 긍정적인 면이 전혀 없다면요? 잘못한 것도 칭찬해야 하나요? 이런 반응 말이죠. 칭찬할 만한 행동을 해야 칭찬을 해야 하는 것 아니냐고 하는데요. 이 말을 통해 저자는 우리가 얼마나 칭찬에 익숙하지 않고 칭찬을 일상화하지 못하는지에 대해 안타까워합니다. 샌디에이고로 가족과 함께 휴가를 떠난 저자 켄 블랜차드는 범고래는 눈에 보이는 것이면 무엇이든 먹어치우는 바다의 포식자로 알고 있었습니다. 범고래에게 멋진 쇼는 무리이고 헤엄을 치는 범고래나 볼 수 있겠구나 하고 아무런 기대 없이 간 시월드에서 조련사의 지시에 따라 점프하고 멋있게 묘기를 펼치는 범고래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범고래는 조련사의 말을 잘 듣게 된 걸까요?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봐야 한다는 것은 모두가 동의하는 원칙입니다. 하지만 정작 자기 주변 사람이 부정적인 행동을 했을 때 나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저자는 찾아간 조련사를 통해 전환, redirection이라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조련사들은 범고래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행동했을 경우 즉시 고래의 관심을 다른 곳으로 유도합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잘못된 일에 대해 관심을 집중하는 것과 달리 그들은 잘못된 일에 쓰인 에너지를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에너지로 전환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언합니다. 긍정적인 면을 강조하고 잘한 일에 초점을 맞추라고요. 우리는 상대가 잘못한 일에 초점을 맞춥니다. 만약 당신의 자녀가 숙제를 안 하고 서로 싸운다면 어떻게 행동하시나요? 그 행동들이 잘못되었음을 알리고 다시는 하지 말라고 경고하지는 않으시나요? 그리고는 그것이 관리자로서 부모로서 당연한 의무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하는 것이 과연 집이나 직장에서 신뢰를 쌓는 데 좋은 방법이 될까요? 명심해야 할 점은 어떤 행동에 대해 주의를 기울일수록 그 행동이 반복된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죠. 그럼 잘못된 행동을 모르는 척 넘어가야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저자는 잘못된 행동에 대한 지적을 하기 위해 이런 방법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잘못이나 문제점을 가능한 빨리 명확하게 알려주되 책망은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잘못된 일의 영향, 결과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상대방에 대한 지속적인 신뢰와 확실한 표현으로 신뢰관계를 다지는 것입니다. 칭찬은 결코 배신하지 않습니다. 직장에서 당신이 관리자라면 자네가 회의에서 내놓은 의견이 아주 탁월한 것이었네. 개진한 의견은 사람들의 주목을 끌었고 고객이 확신을 가진 덕분에 우리 모두 일을 아주 잘할 수 있게 됐어. 고맙네. 라고 칭찬을 건네보세요. 가정에 십 대 중반의 아이가 있다면 학교에서 돌아와 쓰레기를 치워준 것을 보니 기분이 정말 좋구나. 토요일쯤 버리려고 했는데 다 치워져 있으니 다른 일을 하거나 쉴 수가 있겠어. 고마워. 라고 사소하지만 기분이 좋아지는 칭찬을 해보세요. 오늘의 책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였습니다. 주변 사람에게 칭찬 한마디를 건네는 하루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인생을 바꾸는 하루한권티비였습니다.